이제 한 10분 저걸로 전문 지식, 전문 이런 걸 좀 많이 보내요. 왜냐하면은 모르는 거에 대해서 한 기절을 해서 그 다음에 한 대목을 해가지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또 요즘에 보는데, 제가 음식이 맛있으면 여러분 보잖아요. 잘 보잖아. 근데 아까 우리 짜장면 먹는 거를 그 13초 나갔거든요. 13초 나가 이렇게 해서 올라간 사이에 딱 보니까 100명이 그때 봤더라. 짜장 그 센터에서 바로. 그러니까 말씀도 좀 이렇게 봤으면 참 좋겠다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요즘 짧게 짧게 하는 것이 뭐 200개, 200명, 300명 금방 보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가능한 이렇게 조금이라도 대목을 짧게도 볼 수 있는 거를 지금 생각을 많이 하고 있고, 요즘 유튜브도요 길게 안 해요. 그냥 거의 다 단막으로 잘라버려요. 그냥. 그렇게 해서 많은 횟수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10분 정도 하면 딱 대목만 가지고 딱 할 수 있게끔 해서 이거를 어필할 수 있는 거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이 방송을 우리가 잘 활용하면 좋겠다 생각합니다. 이제 각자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제가 하고요. 오늘 이단이라는 것을 얘기하지만 누가 이단인지 참 내가 이단인지 사람들이 이단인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고집이 워낙 세면 이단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성경적으로 돌아가자 그런데 성경적으로 돌아가기가 쉽지는 않아요. 그런데 성경으로 돌아가야 돼요. 어차피. 우리 그래서 초대총회 성경 돌아가자고 하는데 성경 돌아가기 위해서는 우리 각자의 이 성경 지식을 통해서 이렇게 논쟁하고 얘기할 때가 상당히 성경 돌아가는 하나 모습을 보기만 하면 믿지 않은 사람들도 아 저렇게 목사님들이 발버둥 치고 성경은 돌아갈로 발버둥 치는구나, 이 모습만 봐도 우리는 하나의 승산이 있다고 보는 겁니다. 예. 여러분 각자의 또 너무나 수고했고요. 또 한마디씩 하실 분 있으면 잠깐 제가 돌아가 2분씩 한 번씩 돌아가면서 얘기합시다. 마무리를. 예.
켜놓고 하실 거예요?
네.
네?
네?
켜놓고 하실 거예요?
아니, 이제 끌게요. 예, 끌게요. 예, 여기까지 오늘 얘기했습니다. 할렐루야.
네, 수고들 하셨습니다.